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인천시 미추홀구의 주안동입니다. 주안동 신기시장 사거리에 신기시장 뒤편 쪽으로 주택가 밀집지역인데요. 시장 통로와 연결되는 이면도로에 아주 저렴하게 나온 상가주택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물건지 주변에는 재개발이 진행 중인 대단지 아파트와 진행 계획이 세워져 있는 재개발 예정지가 포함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인천의 손꼽히는 대형 시장인 신기시장 뒤편 쪽으로 시장통과 바로 연결되는 이면도로에 접해 있는 저렴한 가격의 미니 상가주택입니다. 시장 통로 쪽으로는 쇼핑객과 함께 수많은 유동인구가 하루 종일 끊이지 않는 지역이고요. 지적도에 보이시는 것처럼 널찍한 이면도로와 직접 접해 있는 대지 십이 점 칠 평 그리고 건평이 이십칠 점 오 평으로 이루어져 있는 지상 이 층 건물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지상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실제 현황은 삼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주거환경개선지구 그리고 과밀억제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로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일 층이 근린생활시설, 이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일억 칠천만 원이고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건축물 대장상 이 층 건물입니다만 실제 삼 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시장 입구와 바로 연결되는 시장 통로 이면도로에 직접 접해 있는 건물이고요. 이면도로 주변에는 보시는 것처럼 근린생활시설이 밀집해 성업 중인 지역이고요. 소문난 대형 재래시장인 만큼 주변의 유동인구가 아주 많은 지역입니다. 제이 경인고속도로 문학 아이씨도 자동차 약 삼 분 거리에 있고요. 현재 공실로 되어 있고요. 거주하며 임대 수익이 가능한 건물입니다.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미니 상가주택이고요. 소액 투자로 높은 수익률을 노릴 수 있는 가성비 높은 알찬 상가주택입니다. 매매가 일억 칠천만 원, 대지 십이 점 칠 평에 건평 이십칠 점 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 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만 실제 현황은 삼 층 건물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거주하며 임대 수익이 가능한 최소액의 미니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